선상님, 선상님께 어보는 뭡니까?
내가 바라는 것은 양반도 상놈도 없고 임금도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다.
이번에 첫 사극을 시대극의 대가죠. 이준익 감독님과 함께하게 됐어요.
예.
어떠셨어요?
그게 나 사극 안 해봤다고 빨리 달라고.
저는 사극에서 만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죠?
예, 저도 했는 줄 알았어요.
했는데 분명히 제가 국사책에서 봤거든요. 설경구 씨 스타일을. 예. 상대한테 이거 진짜 배우고 싶다.
동물적인 감각.
더 동물적이고 야수적인 감각.
영화 자산어보를 봐야 하는 이유.
꾸꾸의 힘.
극장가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만나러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할 명작이 찾아옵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작품 자산어보의 배우 설경구, 변요한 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경구 씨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흑산도로 유배간 호기심 많은 유학자 정약전 역을 맡은 설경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학문에 미친 섬청년, 어부, 장창대 역할을 맡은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와, 두 분을 함께 만날 수 있는 자산어보. 이 자산어보 개봉 소식이 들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분해하셨던 거 아세요?
네? 분해,
네, 정말 분해하셨어요.
아, 분해했다고요?
네. 개봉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서 흥분했다고 하는데. 근데 이번에 첫 사극을 시대극의 대가죠. 이준익 감독님과 함께하게 됐어요.
예.
어떠셨어요?
그게 또 이준익 감독님이랑 해서 참 다행이고 또 그게 그 신안 앞바다의 그 머나먼 미지의 섬들에서 찍었던 게 참 행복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천하제일의 인재로 불렸던 학자 정약전.
아, 뭔 죄를 졌길래 이 흑산도까지 왔을까?
이 양반은 말이여 대역죄인인디.
어느 날 천주교 탄압 사건으로 인해 머나먼 섬 흑산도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줄곧 육지에서만 살았던 정약전에게 낯선 섬에서의 생활은 오히려 그의 흥미를 자극했는데요.
겁나게 고맙소.
아따 깜깜하네.
그리고 그곳에서 꿈 많은 청년 어부 창대를 만나게 되죠.
야, 창대야!
뭔 양반이 아래꽃들 마냥 뜀박질을 그러고 해보여.
내 이제부터 물고기를 공부해보려고 한다. 내가 아는 지식이랑 너의 물고기 지식이랑 바꾸자.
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 형님.
바다 생물에 매료된 정약전은 전문가인 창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신분도 나이도 다른 두 사람은 서로에게 스승과 벗이 되어줍니다.
눈구녕 갖고 이름을 붙이면 되겠지. 내 공부 시간이야, 이놈아.
너 다른 생각하고 있구나. 공부해서 출세하고 싶지.
임금 품에 들어야 백성을 위할 수 있을게요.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은 청년 어부와 호기심 많은 학자의 특별한 우정 이야기. 영화 자산어보입니다.
두 분이 서로가 서로의 캐릭터를 소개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창대 정약전 선생님 소개해 주시죠.
아,
어떤 분입니까?
창대는 자산어보의 서문에 나온 한 줄이 있습니다. 음. 동네에 창대라는 아주 영특하고 음, 청년 어부가 있었다.
청년 어부.
아주 영특하나 집안 환경이 어려운 관계로 많은 서적을 구하지 못하고 뭐 그런 몇 줄의 소개를 갖고서 이걸 좀 확대시켜서 캐릭터를 살을 입히고 덧입혀서 장창대가 라는 인물이 나온 거예요.
하늘에서 명한 것이 성이라는 것이요, 그 성을 따르는 것이 도라 했는데 이거 안 돼요! 지는 처음에 그 선상님이 오셨을 때 싫었지라.
선생님.
으, 으, 얘기 좀 해주소.
겁나게 싫었는데
왜 사투리 나부네.
예.
겁나게 싫었어라. 근데 왜 싫었냐면 이분한테 글은 배워야겠는데 저랑 세계관이 너무 다른 거죠. 거기서 이제 충돌이 생기죠. 그래도 또 보아하면 이, 이분이 되게 귀엽기도 하고 뭐 글도 많이 알려주니까 좋았어요. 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느끼는, 장창대가 느끼는 선생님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친구예요.
네. 이 정약전이라는 인물, 실존 인물이었기 때문에 사실 부담감도 있으셨을 텐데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두셨나요?
정약전 선생님에 대한 연구보다는 저는 그 섬에 내가 들어가서 그냥 묻혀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생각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변요한 씨가 창대고 창대가 변요한 씨가 되었던 순간인데, 요한 씨 먼저 어류 전문가로 거듭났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영화에 필요한 정도만요. <laughs>
어느 정도인지 얘기 좀 해주세요.
홍어 손질법을 배웠고요.
아, 그거 어려운데.
이정은 선배님과 함께 뭐 물질은 워낙 잘합니다. 수, 아니, 수, 아니 수영, 수영.
물질을. 아, 이제는 뭐 눈 감고도 어류 손질 가능하시겠는데요, 보니까?
예. 어, 잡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남이 해주는 게 좋아요.
<laughs> 아, 해주는 게 좋다. 우리 요한 씨는 보니까 에스엔에스에 설경구 씨를 꾸꾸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제 주변에 설경구 선배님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많죠.
꾸, 꾸꾸 오빠랑 촬영한 다음에 이렇게 연락이 와요. 그럼 저는 꾸꾸가 누구지? 이랬어요. 시간이 지나고서 봤더니 팬들이 만들어진 애칭이더라고요.
맞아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죠.
저건 짱동한디 눈구녕 갖고 이름을 붙이면 되겠지라.
철모고 어떠냐? <laughs>
역사 속의 인물들을 새롭게 재조명한 작품들을 선보이며 시대극의 대가로 자리매김한 이준익 감독.
선상님, 선상님께 어보는 뭡니까?
내가 바라는 것은 양반도 상놈도 없고 임금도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다.
영화 자산어보를 통해 조선의 학자 정약전과 그를 둘러싼 민초들의 삶을 그리며 또 한 번 진한 울림을 선사할 예정인데요. 그렇다면 믿고 보는 시대극 명장, 이준익 감독이 연출한 명작들엔 또 어떤 작품들이 있을까요?
잘 봐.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어.
아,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어디?
아, 여기 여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양 가자.
먼저 대한민국 사극 영화 사상 최초로 천만 관객의 기록을 세운 영화 왕의 남자입니다.
그 애가 당신 씨인 줄 아시오? 다 아는 소문을 당신만 모르는구나?
그놈이 누구냐? 어서 일러라!
맨입으로?
연산군이 군림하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영화적 상상력을 더해 조선 최초의 궁중광대로 살았던 장생과 공길의 파란만장한 삶을 그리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는데요.
너는 죽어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프냐?
난 광대로 다시 태어날란다.
탄탄한 스토리와 탁월한 연출력, 배우들의 호연까지 더해지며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왜 조정을 네 편과 애비 편으로 분열시키니?
자식된 도리로 아바마마를 위해 병권과 인사권만
그걸 몰라서 그냥 둔 줄 아니? 너는 이 애비가 조정의 화합을 위해 평생을 바쳐 이룬 탕평을 단 하루 만에 무너뜨린 것이야. 왕은 결정하는 자리가 아니야. 신하들의 결정을 윤허하고 책임을 묻는 자리다.
다음은 조선 왕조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가족사를 그린 영화 사도입니다. 완벽한 왕이 되고자 했던 아버지 영조와 사랑받는 아들이 되고 싶었던 세자 사도, 엇갈린 부자의 운명을 밀도 있게 그려내며 호평을 받았는데요.
자결하라. 너 지금 자결하면 세자의 이름은 잃지 않을 것이다.
언제부터 나를 세자로 생각하고 또 자식으로 생각했어?
뒤주, 뒤주를 가져오라.
이준익 감독과 대한민국 대표 배우 송강호와 유아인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은 영화 사도입니다.
자, 저희 지금만나러갑니다. 필수 질문입니다. 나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어, 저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뭐 꾸준히 저희 팬들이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 그게 저를 긴장시키고 또 기대하게 하고 궁금하게 하고 또, 또 성장시키기도 하면서 좌절시키기도 하고 저를 쥐었다 놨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요한 씨.
어, 오랜만에 건강하게 만나서 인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영화 팀들도 그렇고 다 지금 이제 또 개봉 시기가 돼서 또 오랜만에 다 뵙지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날을 되게 기대하고 있었고 오늘이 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영화 자산어보를 봐야 하는 이유 네 글자로 말씀해 주시죠.
준익의 힘.
준익의 힘.
꾸꾸의 힘.
야.
꼭 봐야 하는 이유, 준익의 힘, 꾸꾸의 힘. 네, 어, 이 영화 엄청나게 힘 있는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세상 끝으로 유배온 학자와 꿈 많은 섬청년의 특별한 우정을 그린 영화 자산어보의 배우 설경구, 변요한 씨를 만나봤습니다. 영화의 재미를 플러스하다.